아이고, 감독님! Good morning! 자, 오늘은 특산물 뭡니까?
오늘은 효자를 만나러 갑니다.
아, 그 효심이 깊다는 그 효자, 그 뜻입니까? 나가 우리 엄마한테 내가 또 효자거든요. 자, 잘합니다. 다른 게 또 뭐가 있어요, 효자가요? 뭔데요, 오늘?
발밑에 있습니다.
발밑에 어디요?
효자는 바로 냉이입니다.
냉이요?
겨울철 소득에 도움을 주는 효자랍니다.
냉이 캐보러 가볼까? 아.
자, 겨울철 농가에 도움을 주는 기특한 효자. 자, 냉이 만나러 충남 홍성으로 가보시죠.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laughs> 아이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어떻게 먼 길이 있고 오느라고 바쁜디.
내가 아무리 바빠도 우리 아버지 만나러 왔어요.
아이고, 반가운 일이요. 충남 홍성까지 이 냉이밭 구경하러 왔으니까 잘했지.
예예. 우리 어머니 안녕하세요.
홍보가 필요한 곳이라면 어디든 갑니다요.
안녕하세요. 아니, 이렇게 뭐 아침부터 이렇게 일하고 계세요.
냉캐느라고요.
얼굴이 되게 이쁘세요. <laughs> 아니, 원래 이렇게 웃음이 많으세요?
좋아하셔요. <laughs> 그러니까요.
예, 내가 홍성의 전원주예요.
<laughs>
웃음소리가 비슷하시네.
엄마, 어때? 홍보장사 시식 보니까 어때요?
웃겨요.
웃겨요?
예.
아, 근데 지금 이거 지금 이게 냉입니까?
요거는 풀이고.
아이고.
풀. 예, 풀. 저 요거 냉이 다 들어있지.
냉이가 어떤 겁니까?
이거 꽃 올라오는
오늘 쉽지 않겠는데요.
아, 꽃대.
예.
예, 꽃 보시 꽃. 아버지 말씀대로 꽃.
꽃대로
꽃, 이거.
눈 크게 뜨고 찾아야 풀 사이에 숨은 냉이가 보입니다. 자, 작년 가을에 심은 냉이는 그해 11월부터 이듬해 4월까지가 제철이랍니다. 아버님 괭이질 한 번에 냉이가 쏙 뽑히더라고요.
야, 이거 내가 알던 그 냉이 맞습니다. 와, 냄새!
향이 좋죠. 냉이는 약도 안 치고 자연.
아, 근데 냄새를 지금 맡자마자.
근데
자, 여러분.
아주 봄 향기가 팍 올라오죠.
아, 나 내가 이야기하는 거 아버지.
아차, 냉이 사랑이 한 발 늦었네요.
야, 근데 겨울을 이겨내고 잘 자랐네요.
우리 아버지, 원래 이렇게 말씀 잘하세요?
예.
내가 하고 싶은 말 아버지를 다 해봅니다.
알았어요.
예?
곡괭이로 냉이 뿌리 안 다치게 콕 찍어.
예. 예.
이렇게.
콕 찍으라 그죠?
이렇게 털으면 돼. 이렇게. 콕. 그렇지. 그렇게
타타타타. 이게 딱 애들 다 사사사 다루듯이 실어라 실해.
이렇게 반듯하게 나무 저금처럼 일자로 굳은 것이 최상품.
지금이 가장 맛이 좋을 때라는 냉이는요. 자, 겨울을 나기 위해 뿌리가 길고 곧은 게 특징이랍니다.
냉이를 캐는데 캐면서 얘들이 올라오는 냄새가 막 건강해진다는 그 느낌 있잖아요.
야, 약초인데요, 약초.
홍성냉이가 좋은 이유는 마사토하고 황토하고 섞여 있어요, 땅이. 냉이가 뿌리 잡고 살기에는 아주 적합한 땅이지.
홍성 냉이는 황토 땅에서 자라 감칠맛도 풍부하다는데요.
이 냉이가 효자라고 그러던데 이게 뭐 때문에 그래요? 왜 그래요?
이게 냉이가 돈이에요. 한겨울에 이게 돈이 되는 거잖아요.
네. 지금 다 팔고 통장에 입금이 됐다.
<laughs> 생각만 해도 함박 웃음이 절로 나오죠.
진짜
<laughs>
효자 두 번 찾았다가 턱 빠지겠네.
호쾌하게 웃으시네요.
왜요?
너무 웃어서.
아, 그래?
저 뒤에 있는 논밭에 녹지 않은 눈이 보이시죠? 이런 추위를 이겨내고 실하게 자란 것이 효자가 틀림없습니다.
네.
이건 봄을 기다리는 홍보장사의 괭이질입니다요. 저도 서둘러 일손을 도와봤는데요.
아이고, 아이고.
아우, 어지러워.
아, 효도의 길은 멀고도 험합니다.
허리야. 이 냉이가 이 서울에 길거리 가다 보면은 이렇게 하나씩 보이거든요.
도시 근처에서는 예, 좋질 않지.
예.
중금속 때문에.
아, 뭐 공기 같은 거 안 좋은 거 마시고 막 그러니까요.
그렇지. 예, 예. 그렇지만 이 농촌에는 환경이 아직까지 여긴 시골이기 때문에 그래서 홍성냉이가 필요한 거예요.
예, 예.
홍성지방이. 맛 한번 보실래요?
이거 생으로 그냥 먹어도 돼요?
아이, 그럼 인삼도 생으로도 먹고 뭐
예, 다. 그렇죠.
겨울냉이는 뿌리 특유의 향이 더 진해진답니다.
우와!
야, 그러니까 몸에 좋다는 순식간에 들어가네.
맛있다.
얼른 먹어야죠.
몸이 아주 건강하고 다이어트도 좋고 우리 홍보장사하고 나하고 저기까지 달리기 한번 해볼까요?
네! 아버지, 저한테 안 됩니다. 제가 달리기 100m 15초 뛴 사람인데요.
나이는 먹었지만은 자신 있어.
예. 그럼 아버지, 내가 이기면은요?
아,
일을 아주 전혀 않게 해줄게.
아, 진짜로요?
그렇지요.
그럼 아버지가 지면은요?
지면은 똑같은 말인데.
같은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laughs>
제가 정신이 없어요, 제가.
준비!
아, 진짜 하는 거예요?
아이, 기대되는데요?
갑니다!
어어어어.
제가 또 덩치는 커도 날쌘면이 있거든요.
근데 아버님이 서서히. 어어. 아, 이거 몸싸움이에요? 어?
근데 70이 좀 부족했지 뭡니까? 아버님 몸이 정말 가벼우시더라고요.
자, 이겼다.
야, 밭 주인
졌어요, 졌어요.
내가 70인데도 나한테 못 당하는 거 봐.
맞으시네. <laughs>
힘이야. 막 당하지만 장사니까
어머, 아버님 칠순이신데.
이 배 나온 거랑 달리기 졌잖아요. 좀 빨라지기 위해서는 좋아질까요?
홍성냉이를 많이 드셔.
예. 그래요.
그러면은 나보다 더 빨라.
이맘때 먹으면 인삼보다 좋다는 냉이는 단백질이 많고 각종 영양이 풍부해서 지방간 예방에도 좋답니다. 이렇게 앉아 냉이를 캐기만 해도 뱃살이 쑥 빠질 것만 같은데요. 노지에서 바람 맞고 자라 그런지 더욱 맛이 들었습니다.
우츠! 아이고, 냉이가 묵직하구만.
아이고, 많이 캤네.
아, 딱 근데 많이 진짜 양이 많네요, 아버지.
아이고, 말 그대로 장사네.
양이 엄청나요.
홍보장사네. 많이 캤네.
아,
저 갑니다.
자, 갑니다. 자, 이제 냉이 갑니다. 목욕하러 가요.
목욕으로. 자,
밭에서 바로 캐다 보니 흙이 많이 묻어있는데요.
먹을 때는 또 닦여야 돼.
깨끗한 물에 이렇게 문질러 가면서 2분 이상 헹궈줍니다.
체에 받치고 물을 뿌리면 끝! 냉이가 개운하게 목욕을 끝냈습니다요.
일을 하다 보니까
마침 점심시간이 돼서 저를 집으로 초대해 주셨는데요.
와, 이거 뭐예요?
된장찌개.
냉이 된장찌개. 냉이 된장찌개.
아, 최고죠.
오늘 이 냉이를 어떤 요리를 한 거예요? 뭐뭐 한 거예요, 지금?
냉이 튀김하고
어머.
네.
전 부치고
너무 좋습니다. 엄마, 근데 이거는 지금 뭐예요?
두부하고 냉이하고 으깨 갖고서 무친 거예요.
예. 네네. 지금 이걸 섞어가지고 버무렸다 이거죠?
저는 난생 처음 보는 음식이었는데요.
예.
어머니 잘 먹겠습니다.
예.
이 엄마, 그럼 죄송한데 언제 입술에 루즈를 언제 칠했대요?
미소가 참 고우십니다. 아, 입술이.
와! 이 두부하고 냉이를 같이 이렇게 버무려서 먹으니까 향이 더 많이 올라오는데요?
예.
응? 살다 이런 거 처음 먹어봅니다.
예.
구수한 냉이 된장찌개도 한 숟갈 먹어보는데요.
아우.
맛이 진짜 끝내주더라고요.
어머니가 또 이렇게 맛있게 또.
아유, 피로가 싹 가셨겠네.
제 새해 다이어트는 계획은 여기서 멈출 수밖에 없었다는 점 <laughs> 이해해 주시고요.
제가 지금까지 먹어본 냉이 중에 역대 1등입니다. 진짜 맛있습니다.
이왕이면 1등 해야지.
네, 뭐든 1등이죠.
1등.
우와! 아버지! 이건 시장 가서 제가 열심히 홍보하고 오겠습니다.
그래, 잘 팔아가지고 돈 많이 해가지고 와요.
알겠어요. 돈 많이 벌어올게요. 아버지 댕기겠습니다.
품질 좋은 홍성 냉이를 들고 찾아간 곳은 젓갈로 유명한 광천 전통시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저기서 나오는 분 아니야?
그렇지. 홍보장사 만만세! 홍성 냉이로 만든 제가 무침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소금을 좀 이렇게 넣어줘야 됩니다. 이 냉이를 삶을 때 좀 더 연해집니다. 하겠습니다.
질겨지지 않도록 살짝만 데쳐주고요.
찬물에 바로 입수. 이게 또 물을 짜주는데 너무 짜면 안 돼요. 된장도 한번 섞어보고 참기름을 한번 싹 둘러주는 거죠. 이렇게 해도 충분히 이 냉이 맛과 이 된장 맛이 같이 어우러져가지고 환상이거든요.
달짝지근 새콤달콤합니다.
내가 했지만 기가 막힙니다. 아, 너무 맛있어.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이고, 어머니 안녕하세요.
첫 번째 손님이 오셨는데요.
아이고, 반갑습니다. 아이고야. 평소에 이 냉이 하면은 좀 어떤 생각이 듭니까?
봄.
봄!
이 냉이 보면은 처녀 때 제가 이거 냉이 캐러 다니던 생각이 나요.
이게 홍성 냉이로 요리할 때 어떤 걸 주로 많이 드세요?
여기는 바닷가가 가까워서 예, 매운탕 끓일 많이 있잖아요.
예.
쑥갓이 지금 흔하지가 않잖아요. 쑥갓이 없으면 냉이를 넣으면 좋아요.
냉이도 잡내 잡기에
이게 홍성 냉이로 밭에서 지금,
벌써 무쳤어요?
좋죠.
네, 밭에서 막 따왔거든요. 냉정하게.
맛있어. 진짜 맛있어.
맛있어요?
간이 딱 맞아요. 저희 아저씨 여기 있는데 이거 조금 갖다 맛보기를 한번 드려도 될까요?
어디? 예. 당연하죠.
네.
우리 어디 계시지? 따라가 봐야 돼.
아, 여기 있어요.
엄마 어디 어느 쪽 아빠? 아빠 어디 갔어요?
냉이 들고 냉틈 따라가 봤습니다.
아니 지금. 아니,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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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와, 아버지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시식 배달은 처음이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드셔보세요.
네. 아주 연하고 맛있어. 언니도.
내가 무친 게 맛있어요? 엄마가 무친 게 맛있어요?
아, 그런 질문을 해요.
어?
아이고, 아이고.
내가 이거보다 더 맛있다고? 그럼 당신 거기 여기로 가.
저랑 같이 홍보하면서 다닐까요? 전국을요? 아버지 어떻게 생각하세요?
오케이, 좋지.
괜찮아요?
할 일도 없는데 잘
할 일도 없어요.
아버님 저와 함께 가시죠.
집에 오늘 가져가시면은 어떻게 해서 드실 거예요?
<laughs>
이거 냉이 무침도 하고 된장찌개도 할 거예요.
오늘 그러면 아버지 저랑 같이 올라가신다는데 어떻게?
그래요. 그럼 저 혼자 이거 맛있게 해서 무쳐서 먹죠 뭐.
예, 네.
<laughs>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예. 안녕하세요. 와.
애기 아빠가 무쳐달라고.
예. 이거 홍성 냉이로 밭에서 막 따온 거 지금 여기서 바로 무쳤거든요. 한번 드셔보세요.
야, 냉이 인기가 좋네요.
자,
그러니까요.
맛있네.
어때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예.
씹을수록 단맛이 올라오고 맛있어요.
네네. 우리 엄마들 두 분이 오셨으니까 제가 이행시를 제가 읊어드릴게요. 재밌게 하신다. 오늘 제가 서비스 팍팍 드리겠습니다. 네!
아유, 냉철한 이 맛.
네.
이!
바로 입 아니야.
아!
<laughs>
이!
이에서 고소함이 단맛이 가득 나와요.
아, 이거 어려워요.
아, 너무 어렵죠. 대신 덤을 가득 얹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버님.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자, 냉이로 향긋한 저녁 보내세요.
홍보장사가 왔으니까 사가야지. 지난번에는 배추 알배추도 3,000평 심었는데 배추 좀 하나 먹어봤으면 좋겠네 했더니 홍보장사가 입에다 넣고 꾸적꾸적 먹고.
맞아요. 알배추 나왔어요. 맞아요, 맞아요. 예.
꾸죽꾸죽.
아, 꾸적꾸적.
<laughs>
예.
예, 근데 내가 행징 먹고 싶더라고. 냉장고에서 우리 배추도 꺼내서 하나라도 먹어봤지.
엄마야. 예.
그랬더니 별 맛이 안 나대.
오늘은 배추 대신 엄니 냉이 드셔봐요.
씹을수록 식감이 맛있습니다. 근데 이가 너무 이라 제대로 못 씹겠네.
예. 아, 너무 이해요.
그렇지, 틀리.
어머니,
내가 음식 만드는 요리사요.
진짜로요?
예, 무슨 갈비찜이라도 여기다 놔. 향을 나라고.
향을 내려고.
오, 갈비찜에?
엄마 아직도 씹으셔? 계속 더 씹으세요.
언제 멀었어.
아직 멀었어요. 홍성냉이가 그만큼 유명해요, 여기서요.
예.
왜 그렇게 유명한 거예요?
이거는 황토 땅이다 재배한 거네.
예.
그늘보다 달보.
맞아요. 맞아요, 엄마. 이렇게 많이 드려야지 또.
홍성군이라 그런지 역시 잘하시죠.
자가용 좋다.
내가 허리가 시원찮아서 이걸 타고 다녀.
아, 좋아요. 안녕하세요. 자, 안녕하세요. 미용실 잘 갔다 왔어요.
잘 갔다 왔어?
염색이 잘 됐습니다.
이게 지금 홍성냉이거든요.
응.
딱 봤을 때 느낌 어때요? 한번 봐봐요.
좋네.
뭘 보고 좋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이파리도 싱싱하고 뿌리도 통통하고 쭉 빠지고.
예. 네. 네네. 제가 묻혔거든요. 한번 맛 한번 봐보세요.
좋은 냉이를 한눈에 바로 알아보십니다.
긴장되는데.
자, 맛은요?
잘 묻혔어.
잘 묻혔어요?
잘 묻혔어.
합격입니까?
아, 짱.
100점! 근데 지금 이게 저는 알기로는 봄 음식이거든요? 근데 벌써 나왔더라고요.
아니야.
예.
봄보다 지금이 맛있어.
아, 왜 그래요?
겨울이 얼은 데서 캔 것이 더 맛있더라고.
예. 아, 그래요? 어머니 잘하고 계시네요. 이거 엄마만의 좀 특별히 보관 방법이 있어요? 엄마만의?
삶아서 냉동실에다 넣다가 먹고 싶을 때 꺼내서 먹고.
예, 예.
그래야지.
아, 삶아가지고 먼저.
그래야지. 응, 삶아야지.
아, 삶아.
그냥 놔두면 이게 뜨잖아.
아, 떠버린다.
이 상하잖아.
제가 좀 많이 드릴게요. 마지막 떨입니다, 엄마. 떨이.
홍성냉이 많이 드세요.
여러분, 홍성냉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
판매금 전달을 위해 다시 아버님 댁을 찾았습니다.
아버지, 엄마, 이거 뭐 하고 계시는 거 이거?
예. 비닐을 이거 한쪽에다 치워놓으려고 이제 덮어요.
이거를요?
예.
와, 이게 시장 댕겨 와슈.
예.
잘 팔고 왔어요?
반응 너무 좋았어요. 자, 어머니, 받으십시오. 받으십시오.
기분이 좋네요.
<laughs> 홍성냉이가 대한민국에서 최고입니다.
홍성 겨울냉이를 꼭 만나보세요.
웃다가 턱 빠지겠네.
아, 엄마 떡 빠졌어요. 떡 빠졌어요.
<laughs>